제리야, 제리. 자, 놀러 오니까 좋아, 안 좋아요? 제리, 제리 여기 좋은데 놀러 와서 좋아, 안 좋아? 일로 와봐, 제리야. 자, 제리야. 여보, 여보 들어봐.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거 주지 마.
아, 그치, 그치. 요거지, 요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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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이거. 찍어. 자, 제리야. 자, 너 상추 좋아하잖아, 그지? 풀떼기 좋아하잖아, 그지? 자, <clears throat> 자, 두 개가 있어. 제리야. 자, 그래, 눈깔 돌아가지. 어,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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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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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자, 풀 좋아하지, 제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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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앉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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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자, 풀 좋아하잖아, 너. 그지? 제리, 너 풀 좋아하잖아. 제리야, 고기야, 풀이야? 자, 둘 중에 하나. 자, 봐, 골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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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자, 어떤 거? 자, 먹어. 어떤 거? 풀이야. 자, 풀이야, 고기야? 풀이야, 고기야? 제리야. 풀이야, 고기야? 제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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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앉아. 앉아. 제리 앉아. 앉아. 그렇지, 그렇지. 자, 고기만 보지 말고. 자, 풀이야, 고기야? 너는 현대시대에 개거든? 자, 자, 알았어. 아, 이제 진짜 줄게. 자, 이제 진짜야. 이제 선택이야. 자, 결심했어. 고기만 보지 말고. 자, 결심했어. 그지? 자, 자, 제리야. 뭐 먹을 거야? 자, 갖고 가! 갖고 가! 어떤 거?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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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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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고기.